안녕하세요. 노인과 낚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태안 마도에 이천이십오 년 첫 광어 낚시 나왔습니다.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광어 낚시 시작을 여기 태안에 있는 마도에서 시작합니다. 마도 같은 경우에는 수심도 깊고 조류도 빨라 가지고 또 그리고 이곳이 광어들이 자주 나오는 곳이라 항상 광어 낚시 시작은 마도에서 시작합니다. 올해도 마도에서 광어 낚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채비는 삼천 번 릴에 영팔오 합사에 일단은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밑걸림도 심하고 그래서 프리 리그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오호 봉돌에 와이드 갭 훅하고 웜은 항상 제가 쓰는 야마데스 워터멜론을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광어 낚시하실 때는 채비가 바닥에 딱 떨어지면 바로 띄우는 것이 광어 낚시할 때는 참 좋습니다. 효과도 좋고, 좀 놔두면은 바닥에 걸리거나 광어들 입질도 아마 좀 뜸합니다. 그러니까 광어 낚시는 채비가 딱 바닥에 닿는 순간 바로 띄울 수 있게 그렇게 요령을 하시면 되고요. 우럭 낚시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 가라앉으면 약간 좀 텀을 주세요. 바닥에 가라앉고 한 이 초나 삼 초 정도 텀을 준 다음에 채비를 띄울 수 있도록. 그리고 광어 낚시 할 때는 좀 많이 띄우고 우럭 낚시 할 때는 좀 띄우는 거를 약간 광어 낚시 할 때보다는 한 조금 좀 적게 띄우세요. 그러면 우럭 낚시하거나 광어 낚시 할 때 효과가 더 좋습니다. 지금은 저 같은 경우에는 광어가 목적이라 광어 낚시 위주로 바로 채비가 바닥에 닿자마자 최대한도로 띄워 가지고 지금 한 오 초에서 육 초 정도 그렇게 지금 걸리고 있습니다.
항상 광어든 우럭이든 이게 띄우고 가만히 있지 마시고 이게 노-, 라인이 텐션을 잃-, 잃지 않도록 이렇게 살살 당겨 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게 가만히 있으면은 이게 딸려오면서 라인이 이게 축 처집니다. 이게 가만히 있지 마시고 지금 리프팅해서 탁 올린 다음에 감아 가지고 채비가 뜨면은 그냥 로드를 가만 놔두지 마시고 살살 당긴다 셈으로 살짝 들어, 살짝 계속 들어주면 바닥에 가라앉을 때까지, 그러면 라인이 계속 텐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살 들어주면 라인이 계속 텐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닥에 채비가 가라앉습니다. 지금같이. 그 다음에 다시 리프트하고 살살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들어 올려주면, 예, 라인 텐션 빳빳하게 유지하면서 채비가 딱 바닥에 가라앉는 느낌이 옵니다. 이렇게 가라앉으면 다시 리프트하고, 지금은 조류가 거의 지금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채비가 너무 빨리 떨어집니다. 아까는 조류가 좀 있어서 채비 떨어지는데 한 육 초, 오 초 이렇게 걸렸는데 지금은 그거보다 훨씬 빨리 떨어지고 있습니다. 광어 낚시는 조류가 좀 있는 게 좋습니다. 채비가 너무 빨리 떨어지면 약간 봉돌 무게를 좀 낮춰 가지고 좀 채비가 떨어지는 걸 약간 지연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무게를 좀 낮춰서 지금 채비가 떨어지는 시간대를 약간 좀 한 일 초 정도 늦춰 놨습니다. 대신 이 지그 헤드를 쓰면 프리 리그 쓸 때보다 비거리가 좀 적게 나와 가지고 비거리 좀 손해를 보는데, 일단은 폴링 속도를 좀 늦추기 위해서 지그 헤드 이분의 일 온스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잠시 옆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멀지 않으니까 금방 갑니다. 아, 제가 하는 좌측 갯바위가, 마도 좌측 갯바위가 여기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마도 좌측 갯바위. 으쌰.
그래서 조심해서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여기가 이곳이 물이 차면 전부 다 잠기는 곳이라 지금 물이 빠져서 그나마 여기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낚시는 여기서 진행하겠습니다. 아, 일단 지그헤드 아까 사용하던 걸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좀 바람이 지금 옆바람이 좀 세서 앞으로 이제 수온이 조금만 더 올라가면 광어들도 좀 입질이 좀 활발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태안 쪽이 수온이 좀 낮아 가지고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 지금 마도 같은 경우에는 수심이 깊고 조류가 좀 세서 제가 항상 해마다 광어 낚시 시작을 이곳에서 시작합니다. 아, 예. 다행히도 이곳이 그래 방송이 잘 터져 가지고 그나마 다행입니다. 제가 지금 하는 이곳이 좀 밑걸림이 심한 곳이라 지금 프리 리그를 사용해 갖고 최대한 멀리 지금 캐스팅해서 계속 끌어오면서 광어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어, 이거 축하드립니다. 어디서 하셨어요? 전 지금 마도 <clears throat> 좌측 갯벌 쪽에 있거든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신인도 쪽 가셨네요. 영수지 쪽에.
진진도 그쪽에도 연구소 뒤쪽 그쪽에 우럭하고 광어도 잘 나오죠. 오늘 라스트 캐스팅하고 일단 오전 광어 낚시는 이것으로 마치고 철수했다가 밤에 야간에 우럭 낚시 와서 바람 이렇게 심하지 않으면 야간에 우럭 낚시 한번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마지막 캐스팅으로 해서 이천이십오 년 첫 마도 갯바위 광어 낚시는 철수하겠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 가지고 이게 라인하고 낚싯대를 이 로드를 제대로 세울 수가 없어서 자, 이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첫 광어 낚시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사월 이십육일 태안 마도입니다. 마도 갯바위 초입이고, 원래는 여기서 야간 우럭 낚시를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하려 하였으나 이 지역이 버퍼가 상당히 심해서 도저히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수 없어서 대신 촬영을 해서 나중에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채비는 새만금에서 많이 쓰는 변대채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 점 오 호찌에 팔분의 일 온스 지그헤드에 오징어 미끼 달아가지고 우럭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요 초입 같은 경우는 홈턴 지역이라 지금 바람이 딴 데는 무지 세게 부는데 여기는 그래도 뒤에서 바람을 좀 막아줘서 그나마 조금 괜찮고, 조류도 여기 홈턴 지역이어 가지고 그렇게 많이 흐르지 않아서 이게 변대채비를 사용하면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서 변대채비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밑걸림이 심한 지역이라 지금 일단은 팔분의 일 온스로 시작을 해서 또 밑걸림이 심하면 그람수 더 낮은 뭐 십분의 일 온스나 십육분의 일 온스까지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음, 잠깐만. 마이크. 아, 아따 바람.
툭툭툭. 자, 먹었습니다. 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야, 오래간만에 우럭 한 마리 입질했습니다. 근데 사이즈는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럭이 입질했습니다. 야, 우씨야, 어이구. 야, 가만있어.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첫 우럭입니다. 방생하겠습니다. 바로. 마도 야간 우럭 낚시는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우럭 한 마리 입질이 있었고, 전혀 입질이 없고 바람이 너무 세고, 지금 바람이 너무 세다 보니까 이 라인 텐션 잡기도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지그헤드가 바닥에 계속 걸려 가지고 낚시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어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낚시를 접겠습니다. 바람이 이렇게 계속 내일도 세게 불면은 내일도 아마 좀 낚시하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좀 더 지켜보다가 내일 낚시는 어떻게 될지 내일 아침 일찍이 상황 봐서 뭐 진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그러면 그냥 바로 귀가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야간에 그래도 우럭 얼굴 얼른 보고, 보고 갑니다. 자, 이것으로 낚시를 마치겠습니다.
안전한 낚시, 행복한 낚시 하시고 쓰레기와 양심은 꼭 챙겨 오시길 부탁합니다.